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2021년도에 만드는 마지막 영상입니다. 몸도 마음도 모두 지치게 만드는 한 해였지만 다들 지나간 과거는 마음 한켠에 묻어두시고 새로운 미래에는 항상 행복한 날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 동안 재미와 함께 해주신 구독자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버닝 서버 활용법에 들어가기 전에 자주 물어보시는 일정에 대해서 잠깐만 브리핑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겨울 방학 이벤트에 대한 세세한 코인샵 리뷰는 오른쪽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겨울 방학 이벤트인 별빛 심포니는 3월 9일까지 진행됩니다. 즉 코인을 3월 9일까지만 캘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번에 별빛 마차는 주말을 건너뛰지 않는다는 가정에서 출석에 2주 정도의 여유가 있습니다. 캐릭터당 얻을 수 있는 최대 코인의 수는 24,000개라서 코인돌이를 만들 때 참고해주세요. 3월 10일부터 3월 23일까지는 리부트를 제외한 원하는 서버로 리프할 수 있는 버닝월드 리프가 진행됩니다. 3월 10일부터는 버닝 서버의 모든 캐릭터가 리프 이동을 위한 장소로 강제로 이동되기 때문에 육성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리프 조건인 130레벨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3월 9일까지는 버닝 서버 육성을 모두 마무리해주셔야 합니다. 이벤트는 3월 10일까지만 진행되고 이벤트 코인샵은 3월 13일까지 열려있을 예정입니다. 버닝 서버에서 본서버로 이동해서 남은 코인을 사용하실 분들은 3월 13일까지 본서버로 리프해주셔야겠습니다. 테라버닝 이벤트는 12월 30일부터 3월 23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테라버닝 부스터는 테라버닝으로 200까지 육성한 서버에서만 수령이 가능합니다. 테라버닝 부스터는 3월 23일까지 사용이 가능하고 사용 시점으로부터 6주간 테라버닝 부스터 효과가 지속됩니다. 테라버닝 이벤트 캐릭터와 동일하게 육성 장비 지원을 받을 수 있고 200레벨부터 210레벨 달성 시 제공되는 테라버닝 육성 보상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테라버닝 이벤트 마지막 날인 3월 23일이 지나고 테라버닝 부스터 캐릭터가 220레벨을 달성했을 경우에는 220레벨 보상인 도미 혹은 피앱 선택권은 받을 수 없습니다. 215레벨 보상인 성장의 비약과 220레벨 보상인 피앱을 받고 싶은 분들은 테라버닝이나 테라버닝 부스터 캐릭터 상관없이 반드시 3월 23일까지 220 육성을 마무리해 주셔야 합니다. 210까지의 레벨 달성 보상은 테라버닝과 테라버닝 부스터 캐릭터 모두 한 번씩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215레벨과 220레벨 달성 보상은 아이디당 한 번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대략적인 브리핑은 된 것 같습니다. 빠르게 말하고 넘어가느라 설명이 부족했다면 댓글로 재미를 혼내주세요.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버닝 서버에서 캐릭터를 육성해야 할지에 대해서 다들 고민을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뉴비와 고인물로 나눠서 버닝 서버를 최대한 뽑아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하는 뉴비는 무조건 버닝 서버에서 하는 것이 이득입니다. 버닝 서버에서만 메가버닝 캐릭터를 생성할 수 있기 때문에 링크 캐릭터와 같은 내실이 부족하신 분들은 메가버닝을 육성하고 하루에 15분 정도만 투자해서 코인돌이만 해도 정말 많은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메가버닝 캐릭터를 130레벨까지 키우면 육성 지원 상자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장 핵심인 200레벨 이하에서 사용하면 1레벨 상승 효과가 있는 폭성비도 주기 때문에 테라버닝 캐릭터에게 사용하면 혐오스러운 180레벨 구간을 스킵할 수 있습니다. 육성 지원 상자로 총 6개의 폭성비를 얻을 수 있고 테라버닝 캐릭터에게 이렇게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181레벨 경험치 20%에서 3개를 사용하면 190레벨이 되고 이 상태에서 헤이븐 길돌인 멍청이 퀘스트를 마무리하면 193레벨, 193레벨에서 남은 폭성비 3개를 모두 사용하면 200레벨이 완성됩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육성 지원 상자인 상태로 이동시켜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육성 지원 상자를 까면 내용물이 전부 교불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육성 지원 상자 형태로 원하는 캐릭터로 옮겨야 합니다. 아쉽게도 육성 지원 상자의 유효기간은 버닝 월드리프 전에 전부 끝나기 때문에 본섭으로는 들고 갈 수 없습니다. 테라버닝과 메가버닝 폭성비 6개를 조합하면 뉴비들도 거의 저항 없이 200레벨까지 본캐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육성이 끝난 메가버닝 캐릭터는 그냥 버려야 할까요? 당연하게도 절대로 버리면 안 됩니다. 이번에 1캐릭당 얻을 수 있는 코인은 24,000개인데 주요 보상 중에 4개만 더해도 16,000 코인은 그냥 넘어가기 때문에 뉴비라면 부캐로 코인돌이를 하면서 내실을 다지는 것이 좋습니다. 130레벨까지 키운 메가버닝 캐릭터를 아랫마을 같은 곳에서 코인돌이를 시키면서 141레벨까지 육성해주세요. 재미님 왜 141레벨인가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유니온 날먹이라고 불리는 익성비를 먹기 위해서는 반드시 141레벨을 달성해야 합니다. 원기형이 노리고 만든 것 같은데 그냥 기분 탓이겠죠? 어쨌든 메가버닝 캐릭터를 141레벨까지 키웠다면 이제 방학 동안 얻을 수 있는 익성비를 전부 먹여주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뉴비들이 받을 수 있는 익성비의 기본 개수는 달빛 마차 출석 보상인 10개에 새롭게 추가된 길라잡이 140, 160, 180레벨 달성 보상에서 추가로 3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길라잡이 보상은 월드당이기 때문에 버닝 서버에서 받았더라도 다른 월드에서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13개가 최대지만 치킨값을 아껴서 19,800원을 결제한다면 스텔라 패스로 한 번 더 출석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받게 되는 최대 익성비의 수가 23개나 되기 때문에 익성비만 먹여도 141부터 200까지는 그냥 2, 3분 만에 키울 수 있습니다. 패스 결제를 하지 않아도 익성비 13개만 먹여도 엄청난 렙업을 보여줄 거라서 이번에 200레벨을 찍지 못하면 다음번에 이벤트로 주는 익성비를 먹여서 200레벨을 찍으면 됩니다. 또한 이번 보상이 좋은 것이 출석 보상과 길라잡이 보상 모두 자신이 원하는 때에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메가버닝 캐릭터를 141레벨까지 키우는 시간도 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재미님 이거 왜 200까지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다른 게임에도 있는 내실 시스템이 메이플에도 존재하는데요. 링크나 유니온 효과 같은 것을 온전히 받기 위해서라도 특정 캐릭터는 200레벨까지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설명하면 너무 영상이 길어지기 때문에 고정 댓글에 있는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물론 재미님 신궁 200까지 키워도 돼요. 같은 질문이 있으시다면 바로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벤트만 효율적으로 활용해도 거의 힘을 들이지 않고도 200레벨 캐릭터를 2개나 만들 수 있습니다. 뉴비에게 버닝 서버가 좋은 것이 보상이 정말 괜찮습니다. 33레벨부터 할 수 있는 step up 보상은 뉴비에게 필요한 보스 장신구 같은 템들을 제공해주면서 최종적으로 유니크 엠블렘을 주기 때문에 뉴비라면 절대로 놓치고 싶지 않은 보상입니다. 다만 앞에서 알려드린 보상과 다르게 step up 보상은 이전 미션 보상을 받아야지 뒤로 넘어가는 계단 형식입니다. 그래서 35레벨 보상을 받으려면 무조건 33레벨 보상을 받으셔야 step up 미션이 차례대로 진행됩니다. 다만 이때 주의해야 할 점은 유니크 엠블렘 상자는 3월 23일 점검 전까지 유효기간이라서 리프 전에 반드시 상자를 까고 착용을 하셔야 합니다. 본섭으로 들고 갈 수 없는 보상이기 때문에 묵히지 말고 그냥 바로 본캐를 할 친구에게 줘서 까주시면 됩니다. 재미님, 저는 사냥도 하기 싫은데 220레벨까지 어떻게 찍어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예전에는 정말로 아무런 방법이 없었겠지만 요즘은 시대가 달라졌습니다. 200레벨부터 할 수 있는 경험치 미니게임을 하루에 2번만 계속해도 방학이 끝날 때까지 225까지 찍는 건 문제가 없을 정도로 시대가 많이 달라졌습니다. 물론 이때는 코인을 모을 정도의 15분 사냥은 필수겠죠. 사냥 없이 미니게임 2번만 계속해도 220 달성이 어렵지 않겠지만 그래도 코인이 필요하니까 사냥을 15분씩 조금만 해주세요. 이번에 경험치 미니게임이 약간 주옥 같아서 헬퍼를 사용해도 힘들지만 1월 26일 이후로는 다른 게임으로 대체되기 때문에 가트레인이 나오기를 빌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주 물어보는 것을 알려드리면 캐릭터 생성 시 테라버닝 캐릭터 지정을 잘못했다면 삭제하고 새로운 캐릭터를 지정하면 됩니다. 물론 이때 주의해야 하는 것은 200레벨부터 주는 보상을 받은 다음에 삭제하면 다시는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물론 레벨 달성 보상이 아닌 200가지의 육성 장비 지원은 테라버닝을 재지정할 때마다 재지급됩니다. 또한 테라버닝 부스터를 사용한 캐릭터를 삭제하면 테라버닝 부스터가 재지급되지 않기 때문에 신중하게 테라버닝을 활용해 주셔야겠습니다. 메가버닝 캐릭터를 130레벨까지 2번 육성하면 받을 수 있는 메가버닝 부스터는 본섭으로 가야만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미리 하나 챙겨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버닝월드에는 유니온 6000 이상의 버닝월드 버프가 있어서 처음 하는 뉴비가 메이플 캐릭터를 육성하기가 편합니다. 테라버닝으로 본캐를 200렙까지 키우기도 좋으면서 스텔라 패스를 사용하면 메가버닝 캐릭터 하나를 200레벨까지 2, 3분 만에 도핑만으로도 육성이 가능합니다. step up 보상부터 코인샵 보상까지 빵빵한 상태라서 뉴비라면 버닝 서버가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뉴비와 달리 고인물들은 상황이 조금 다른데요. 이번에 출석 보상이 계정당으로 제한이 걸렸기 때문에 예전처럼 본섭과 버닝서버 투트랙으로 보상을 털어먹으려는 고인물들에게는 안 좋은 소식입니다. 물론 별빛 마차를 제외해도 버닝서버에서 털어먹을 보상은 많습니다. 일단 처음에 먹을 보상은 step up 보상입니다. 버닝월드 리프 시작날 전인 3월 9일까지는 모든 step up 미션을 마무리하셔야 합니다. 전체 보상의 유효기간이 7일이라서 리프 기간을 고려해서 미션 보상을 받아주셔야 합니다. 순차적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받고자 하는 미션에 주차해두고 리프 전에 다 받고 본섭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전부 창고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은근히 본캐 살림살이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하지만 지난 방학과 동일하게 유니크 엠블렘은 본섭으로 들고 가도 창고 이동을 시킬 수 없습니다. 월드 내 교환 가능인 유니크 엠블렘 잠재 상자를 리프 전에 유효기간을 만료시킨 것도 모자라서 원래라면 교환 가능 엠블렘인 엠버, 카이저, 제노는 무조건 교불 지급으로 못을 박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본섭에 있는 부캐에게 유니크 엠블렘은 주지 못합니다. 그냥 마음을 비우고 코인 캐느라 고생한 버닝월드 친구에게 엠블렘을 선물해주세요. step up 보상이 가장 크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step up 보상이 별로여면 버닝 서버를 할 이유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코인샵에서 창고 이동이 가능한 17성 스타포스 강화권과 이벤트링 레전 잠재 주문서 정도가 털 정도가 되는데 이 두 개의 보상도 고인물들에게는 필수라고 생각되지는 않기 때문에 이번 버닝 서버에서는 진짜 고인물들은 찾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물론 재미같이 뉴비를 변태같이 살펴보려는 사람도 있겠지만 일반적인 경우라면 없을 것 같습니다. 코인샵 보상을 가지고 본섭으로 가실 분들은 유효기간 10일을 고려하면서 리프 기간을 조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3월 9일까지는 코인샵을 털어야 합니다. 버닝월드 리프가 시작되면 코인샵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재미님 그럼 고인물은 아니고 매청년은 버닝 서버 해도 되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당연히 괜찮습니다. 유니온을 키우실 매청년분들은 테라버닝으로 200레벨을 키우기도 쉽고 메가버닝을 최대 2개까지 키워서 링크 캐릭터도 추가하고 나중에 본섭으로 가서 메가버닝 부스터까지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유니온 육성이 목적이라면 버닝 서버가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스데미 부캐 육성이 목적이라면 고인물들이 대거 빠지면서 매물 찾기가 힘들어질 것 같아서 그냥 본섭에서 육성을 하는 것이 쌉이득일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질문하신 내용을 토대로 영상을 꾸며봤습니다. 영상으로 설명되지 않았던 부분이 있어서 질문을 하실 분들은 고민하지 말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